저는 이제 냉온욕을 좀 권해드리고 싶어요.
네. 냉온욕이요. 어.
어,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온도 변화 같은 거에 몸이 좀 강해져야 돼요. 어, 그래서
아.
아, 예.
혈액순환이 잘 되는 것도 본인이 참아야 되고, 어, 그리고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온도 변화에도 본인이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길러야 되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뭐 파라핀이나 이런 걸 이용하셔도 좋지만 집에 뭐 모두가 뭐 파라핀 같은 게 있지는 않으시잖아요.
음.
그래서 따뜻하게 했다가 그 다음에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또 찬물에 담갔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하는 걸 하시게 되면은 어, 요 자율신경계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흥분을 억제하게 됩니다.
네. 음.
그러니까 웬만한 자극에는 땀이 잘 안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온도 변화를 역으로 주는 거죠.
아, 예.
이러한 자극을 어, 가끔 줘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근데 너무 찬물에 오래 담그셔서 뭐 청색증이나 이렇게 뭐 너무 허해지거나 아니면 이렇게
어. 네.
아, 예.
파래지거나 할 정도로 어, 찬물에 오래 담그시면 안 되고요. 본인의 그 상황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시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지금 전체적으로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 내 땀이 나는 원인은 워낙 다양한데 가장 중요한 게 내 몸의 어떤 그 중심을 잡는 힘을 기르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네. 음. 맞습니다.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생활관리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서 실천해 보시고요. 저희는 잠시 광고 보고 돌아오겠습니다.